채널을 구독하시면 무료 운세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 돼지띠 여러분, 그동안 여러 어려움을 겪으며 열심히 살아오신 노력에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지금까지 고생이 많으셨고 앞으로는 좋은 일이 쏟아질 것이라는 믿음을 가슴에 품고 구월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에는 그동안 힘들었던 시간들이 지나가고 새로운 희망의 싹이 자라나는 시기로 마음의 여유와 긍정적인 기운을 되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태어난 해의 특성상 인내심과 따뜻한 마음, 그리고 너그러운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태어난 해가 주는 기운은 누구보다도 솔직하고 정직한 삶을 지향하게 하며 자기 자신의 내면을 다스리는 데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도록 돕습니다. 구월 동안 이러한 특성을 바탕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원활한 소통과 따뜻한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으실 것이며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자신감이 한층 더 깊어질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사주학적으로 돼지띠의 음양오행의 균형이 새롭게 재정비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겪었던 다양한 도전과 역경은 결국 성장의 발판이 되어 왔음을 다시금 깊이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사주의 기운이 조용히 흘러드는 이 시점에서는 특히 감정의 기복을 다스리며 체내의 음과 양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더욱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마음속에 쓸데없는 부담감은 과감하게 놓아버릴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운세를 더욱 밝게 만드는 결정적인 요인이 될 것입니다. 풍수지리 관점에서도 구월은 새로운 운의 길을 열어줄 중요한 달입니다. 집안이나 사무실의 구석에 쌓인 오래된 물건들을 정리하며 에너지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것이 매우 유익합니다. 특히 남쪽과 동쪽 방향에 신경을 쓰시면 좋은 기운이 더해질 것입니다. 집안의 배치와 가구의 위치를 재조정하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므로 이번 달 한 번쯤은 공간 정리와 함께 소품을 통해 풍수의 기운을 유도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심리적 안정과 함께 주변 환경의 정돈이 내면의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또한 천구백오십구 년생 돼지띠 분들께서는 이번 달에는 건강과 재물운에도 좋은 기운이 깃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 꾸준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사회생활과 경제활동에서도 빛을 발하게 될 터이며 재물운은 물론 중요 관계에서도 풍요로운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평소에 꾸준한 자기관리와 정기적인 운동으로 몸과 마음의 밸런스를 맞추면 일이 생각보다 원활하게 풀릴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염되어 함께 기쁨을 나누게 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구월은 마음의 평안을 찾아내고 내면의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정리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매일 조금씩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며 좋아하는 취미나 여유로운 산책으로 마음의 휴식을 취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소소한 성공과 따뜻한 인연이 쌓여가는 것을 느끼며 과거의 어려움을 이겨낸 자신에게 작은 격려와 감사를 전해보시면 어떠실지요. 현재 이 순간이 앞으로 맞이할 더 큰 행복의 시작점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구월은 천구백오십구 년생 돼지띠 분들이 그동안의 노력과 인내를 보답받으며 삶의 새로운 국면에 접어드는 기간입니다. 사주와 풍수의 지혜가 어우러져 긍정적인 운을 이끌어내고 자신 안에 내재된 강한 에너지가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생각하시면서 다가오는 날들마다 더욱 풍요롭고 따뜻한 마음으로 자신과 주변을 둘러싸시길 바랍니다. 모든 순간에 긍정의 기운을 찾아내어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펼쳐질 행복한 나날들이 언제나 여러분 곁에 머무를 것입니다.